연립 1차 방정식의 풀이에요. 한 미지수를 없애어 연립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적당한 수를 곱해서 없애려는 미지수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위에 두 방정식을 더하거나 빼서 미지수를 없애고 방정식을 풉니다. 또 구한 해를 두 1차 방정식 중 간단한 1차 방정식에 대입해서 다른 미지수의 값을 구합니다. 위에 순서를 그냥 읽기만 한다면 잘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방법을 보겠습니다. X-y는 4. 여기에서 방정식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6. 방정식이 하나 있습니다. 미지수는 두 개씩 있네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각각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X 그리고 y 각각의 계수를 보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x나 y 각각의 계수가 절대값이 모두 1이네요. 기역, 니은 각각의 식을 더할 겁니다. 두 식을 더했어요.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는 y 계수가 마이너스 1이고요. 그리고 y 계수가 1이기 때문에 y 소거됩니다. 그리고 2x가 되는 거죠. 또 우변에서는 4하고 6 더해지니까 10이 돼요. 2x는 10, 양변을 2로 나누어서 이렇게 x는 5라고 하는 x의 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X는 5, 이것을 니은에 대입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x는 5를 니은에 대입했으니까 5 플러스 y는 6, 여기에서 y는 1이라고 하는 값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X도 구했고 y도 구했습니다. 여기에서 위 과정하고 비교를 해보죠. 적당한 수를 곱해서 없애려는 미지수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도록 한다라고 하는 과정은 필요가 없었어요. 두 방정식을 더하거나 빼서 미지수를 없앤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는 두 방정식을 어떻게 했나요? 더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미지수 y를 없앴죠. 그리고 구한 해, 여기에서는 x는 5라고 하는 해, 이것을 두 1차 방정식 중에서 니은에다가 대입했어요. 그래서 다른 미지수 y의 값을 구한 거죠. 이러한 과정으로 해결을 해보면 되겠어요. 확인 1번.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어요. 2x 플러스 y는 4, x 플러스 3y는 7. 여기 각각의 식을 기역 그리고 니은으로 두겠습니다.
y의 계수를 맞춰볼게요. 그럼 기역에 3을 곱해보겠습니다. 기역에 3을 곱하면 6x 플러스 3y는 12가 돼요. 이것을 디귿으로 둘게요. 그런 다음 여기에서 니은을 뺄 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3y는 7. 이것을 빼서 여기 y, 이 미지수를 소거하겠습니다. 6x에서 x를 빼요. 그럼 5x. 12에서 7 빼면 5가 되죠. 양변을 5로 나누어서 x는 1. 이렇게 해서 미지수 x의 값을 구했고요. X는 1, 이것을 기역에 대입할게요. X는 1, 이것을 대입하면 2 플러스 y는 4. 여기에서 y의 값 2가 됩니다. 그래서 x는 1, y는 2. 연립방정식을 풀었어요. 다음은 2번입니다. 3x 플러스 y는 4 기역으로 두고요. 5x 마이너스 4y는 18 니은으로 둘게요. 여기에서는 y의 계수, 이것의 절대값을 맞춰줄게요. 그래서 기역에 4를 곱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12x 플러스 4y는 16 디귿으로 두고 계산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이렇게 니은 5x 마이너스 4y 이것은 18 여기 니은하고요. 그리고 위에서 디귿하고요. 두 식을 더해 볼게요. 그러면 플러스 4y하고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4y하고요. 같이 만나서 y가 소거되죠. 그래서 17x 여기는 34가 돼요. 양변을 17로 나누어서 x는 2입니다. 미지수 x의 값을 구했고요. 이것을 기역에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3 곱하기 2 플러스 y는 4. 그래서 y의 값을 찾아보니까 마이너스 2가 돼요. X는 2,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풀어주세요.
확인 2번. 연립방정식 4x 플러스 y는 7, 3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3. 여기에서 x를 없애려고 할 때 다음 중 필요한 식은 x의 계수는 4 그리고 3입니다. 이것을 똑같이 맞춰야 되는데요. 계수가 4하고 3이에요. 그렇다면 4하고 3을 똑같이 맞추기 위해서는 그 계수의 절대값 12로 맞춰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에는요, 3을 곱하고 니은에는 4를 곱하면 되겠습니다. 기역에 3을 곱하고 그 다음에 니은에 4를 곱해요. 그렇게 되면 각각 여기에서는 12x 플러스 3y 이것은 21. 그 다음에 니은에서는 12x 또 마이너스 8y 이것은 마이너스 12가 될 텐데요. 자, 없앨 겁니다. X를 없앤다면 계수가 똑같이 12가 되었습니다. 부호가 같아요. 그래서 빼야 되겠죠. 이렇게 빼야 되는 거예요. 기역에 3을 곱하고 니은에 4를 곱해서 뺍니다. 3번이네요. 정답은 3번 써주세요. 연립방정식의 풀이 두 번째요. 연립방정식에서 한 방정식을 다른 방정식에 대입해서 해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한 방정식을 한 미지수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자, 이것을 다른 방정식에 대입합니다. 그렇게 해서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합니다. 여기에서 구한 해를 다시 첫 번째 식 이것에 대입하여 다른 미지수의 값을 구합니다. 예를 들어서 y는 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식이 있어요. 그리고 2x 플러스 y는 4라고 하는 식이 있죠. 여기에서는 y 대신에 x 플러스 1을 이렇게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미지수는 두 개이지만 2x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4입니다. 식 안에 미지수가 하나만 있게 되었어요. 3x는 3으로 x는 1. 그럼 이렇게 x는 1이라고 하는 x의 값을 찾았으니까 다시 첫 번째 식 기역에다가 이렇게 x는 1을 넣어봅니다. X가 1이니까 y는 2가 되죠. 그래서 x는 1, y는 2가 됩니다. 대입을 하는 방법으로 연립방정식 풀 수 있어요. 확인 1번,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세요. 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5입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3y는 7. X는 무엇? 이렇게 나타내어져 있을 때는 대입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봅니다.
첫 번째 기역, 그리고 두 번째 니은으로 두고 기역을 니은에 대입해봅니다. X 대신에 마이너스 y 플러스 5를 대입합니다. 니은에 마이너스 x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부호를 조심하세요. 마이너스 그리고 x 대신 이렇게 괄호를 붙여서 넣어주세요. 대입해보고 그 다음에 y의 값을 생각합니다. Y 마이너스 5 플러스 3y는 7. 동류항 정리해보면 4y는 2항에서 12. 여기에서 y는 3이 돼요. Y의 값을 찾았다면 이제 여기 기역에다가 y는 3을 넣어봅니다. 그럼 x는 마이너스 3 플러스 5로 2가 되죠. X는 2, y는 3. 답으로 써주세요. 다음 2번이에요. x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6, 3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11. 여기에서 기역, 그리고 니은, 기역식을 바꿔볼게요. X는 이렇게 이항을 해서 보면 3y 마이너스 6 디귿으로 둘게요. 이것을 니은에 대입해 봅니다. 그렇다면 x 대신에 대입해서 3 곱하기 3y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11. 이렇게 해서 또 분배해 볼게요. 9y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11, 7y는 7이고요. 여기에서 y의 값이 1이죠. 이제 이것을 대입해 봅니다. 이렇게 풀어준 식이 있어요. y는 얼마? 그래서 디귿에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x는 y, 이거 대신에 1 넣어서 3, 마이너스 6, 그래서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럼 x는 마이너스 3, y는 1. 답으로 써주세요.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의 풀이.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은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간단히 정리한 후 풉니다. 여기에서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3x 마이너스 4 괄호하고 y 플러스 1은 9, 그리고 x 플러스 2y는 1입니다. 괄호 풀어주면 되겠죠? 여기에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요. 그럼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4로 괄호를 풀었습니다.
그리고 동류항끼리 간단히 한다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이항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연립방정식 푸는 방법으로 풀어주면 되겠어요. 잘 정리하세요. 확인 1번 연립방정식 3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y 이것은 2 식이 하나 있고요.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y 이것은 6 식이 하나 있습니다. 괄호가 있네요. 그렇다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주세요. 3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이것은 2가 되고요. 자, 여기에서 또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2y는 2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식 볼게요. x 플러스 2x 마이너스 2y는 6. 동류항이 있으니까 3x 마이너스 2y는 6으로 식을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y 이렇게 해서 바로 풀어줄 수 있겠는데요. X 마이너스 2y는 2하고요. 3x 마이너스 2y는 6. 여기에서 이 식을 기역 그리고 니은, 우리가 바꿔준 식, 이 식을 디귿 그리고 이것을 리을 이렇게 두면 디귿에서 리을을 빼볼게요. 소거되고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4. 그래서 x는 2가 됩니다. X는 2. 자, 여기에서 x는 2. 이것을 디귿에 대입해 볼게요. 여기다가 2를 넣어보는 거죠. 2 마이너스 2y는 2. 이렇게 해서 y의 값은 0이 돼요. X는 2, y는 0. 답으로 써주세요. 계수가 분수인 연립방정식의 풀이. 계수가 분수인 연립방정식은 양변에 분모에 무엇을 곱하여 계수를 정수로 고쳐서 풉니다. 여기에서는 분모에 무엇, 최소 공배수를 곱하면 계수가 정수로 바뀔 수 있겠죠. 최소 공배수. 이렇게 해서 간단히 나타내는 거예요. X 플러스 5분의 1y는 5분의 11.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y는 3. 분모 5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기역식에다가 양변에 5를 곱하는 거죠. 여기도 5를 곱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5를 곱해요.
여기도 5를 곱한다면 5x 플러스 y는 11. 식이 간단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연립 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어요. 확인 1번이에요. 다음 연립 방정식을 푸세요. 2x-y는 4, 3분의 2x 플러스 y는 4. 여기에서 간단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식은 3분의 2x 플러스 y는 4입니다. 먼저 기역, 그리고 니은. 니은에 분모 3이 있으니까 양변에 3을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3을 곱하게 되면 니은에 3을 곱한 식은 2x 플러스 3y는 12가 되죠. 이것을 디귿으로 두겠습니다. 기역은요, 2x 마이너스 y는 4예요. 두 식을 보면 2x가 같습니다. 그래서 x를 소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역에서 디귿을 빼볼게요. 소거되고요. 마이너스 4y는 마이너스 8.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누어 보면 y는 2입니다. Y는 2, 이것을 기역에 대입해요. 그렇게 되면 2x 마이너스 2는 4. 그래서 x는 3이에요. X는 3, y는 2. 답으로 써주세요. 2번입니다. 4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y, 이것은 2분의 1이고요. 2분의 3x 마이너스 3분의 1y는 마이너스 1이에요. 분모 4, 2. 자, 여기에서는 4를 양변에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역에는 4를 곱해요. 그래서 x 마이너스 2y는 2. 그 다음에 니은식, 여기에 분모가 2하고 3이에요. 그러니까 니은에는 2와 3의 최소 공배수 6을 곱해볼게요. 그래서 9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이렇게 각각 새롭게 만든 식을 디귿과 리을로 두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y 이렇게 같아졌으니까 소거할 수 있겠네요. 디귿에서 리을, 빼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8x는 8. 양변을 마이너스 8로 나누어서 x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것을 디귿에 대입해요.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y는 2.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돼요. X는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2분의 3. 답으로 써주세요. 계수가 소수인 연립방정식의 풀이입니다. 계수가 소수인 연립방정식은 양변에 무엇의 거듭제곱을 곱하여 계수를 정수로 고쳐서 풉니다. 계수를 정수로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10, 이것의 거듭제곱을 곱하죠. 여기 0.3x 플러스 0.4y는 0.1이 있어요. 어때요? 소수, 한 자릿수. 이것이 정수가 되려면 10을 곱하면 되겠네요. 0.06x 플러스 0.05y, 이것은 마이너스 0.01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소수 두 자릿수. 자, 이걸 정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100을 곱하면 되겠어요. 각각 기역에는 10, 니은에는 100을 곱해서 3x 플러스 4y는 1, 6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1로 고칩니다. 간단하게 만들어 놓고 연립방정식을 해결하면 되겠어요. 확인 1번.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세요. 0.1x 마이너스 0.3y는 마이너스 0.9입니다. 마이너스 0.1x 플러스 y는 0.2예요. 기역과 니은 각각 보니깐요. 여기 기역은요. 소수가 이렇게 소수 한 자릿수이기 때문에 10을 곱합니다. 기역에 10을 곱하면 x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9. 디귿으로 둘게요. 그 다음에 니은 여기에서 소수 한 자릿수. 자, 여기에는 정수 1인 거죠. 그 다음에 소수 한 자릿수예요. 그럼 10을 곱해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로 10을 곱했기 때문에 플러스 10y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2, 리을로 둡니다. 그러면 두 식을 더합니다.
그래서 x를 소거하고요. 여기에서는 7y 그리고 우변은 마이너스 7. 그래서 y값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Y는 마이너스 1, 이것을 디귿에 대입해서 x 플러스 3은 마이너스 9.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2가 돼요. X는 마이너스 12, y는 마이너스 1. 답으로 써주세요. 다음 2번 0.1x 플러스 0.3y는 1, 0.01x 마이너스 0.05y는 마이너스 0.06이에요. 여기에서 각각 기역 그리고 니은으로 둘게요. 기역은 각 항에다가 양변에 10을 곱해야 되겠죠? 10을 곱합니다. 그러면 x 플러스 3y는 10, 그 다음에 니은, 여기에는 100을 곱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x 마이너스 5y는 마이너스 6이 돼요. 여기에서는 디귿 빼기 리을 이렇게 x를 소거할게요. 그랬더니 8y는 16이 되고요. 이때 y는 2입니다. Y는 2를 구했으니까 이번에 디귿에 이렇게 y는 2를 대입해 볼게요. 그랬더니 x 플러스 6은 10, x는 4를 구했어요. X는 4, y는 2. 답으로 써주세요.